오늘은 미나코인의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 보유자분들은 물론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내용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보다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주시면 됩니다. 미나코인은 현재 업비트 기준 이백사십오 원까지 반등하며 전일 대비 약 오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최근 며칠간 보여준 거래량의 급증과 함께 시세가 강하게 치고 올라왔다는 점이죠. 오늘만 해도 거래량이 칠천일백만 MINA 이상으로 급등하며 뚜렷한 매수세 유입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시장 내 기대감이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시월 중순까지는 계속된 하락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구월 중순부터 시월 말까지는 이백 원대 초반에서의 횡보 후 시월 말 극심한 저점이었던 백이십 원선까지 빠지며 저항 없는 낙폭을 보여줬죠. 그러나 십일월에 들어서며 완전히 분위기가 전환되었습니다. 단기 저점 형성 이후 곧바로 강한 V자 반등을 만들며 불과 일주일 사이 백이십 원, 이백사십육 원까지 이 배 이상 급등한 상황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 박스권 하단 이탈 후 과매도 구간에서 발생한 세력 매집 가능성이 높고 현재는 그것이 실질적인 시세 반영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기술적으로 볼 때 이번 반등은 단순한 기술적 리바운드라기보다는 추세 전환의 초기 시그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우선 볼린저밴드 기준 하단 이탈 이후 중심선을 강하게 돌파해 상단을 터치했으며 오일선과 이십일선 모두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고 거래량도 뚜렷하게 동반되고 있죠. 엠에이씨디 역시 히스토그램이 지속적으로 양봉 전환을 이어가는 중이고요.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직전이지만 아직 여유가 있는 수준으로 추가 상승 여력을 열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백사십육 원 부근은 과거 팔월 중순 그리고 구월 초 매물대가 형성되었던 저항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도 있으나 만약 이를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이백팔십 원대까지의 단기 목표 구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예, 반대로 다시 이백십 원 이하로 밀리는 경우는 단기 과열 해소 과정으로 볼 수 있으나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것은 아니니 너무 공포에 휩쓸릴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럴 때일수록 냉정한 분할 매수 전략과 기술적 지표에 대한 해석이 중요합니다. 그럼 최근 미나코인을 둘러싼 외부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최근 들어 미나 프로토콜은 mainnet 관련 업데이트와 지케이 기술 관련 디벨롭 소식들이 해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영지식 증명 지케이피를 활용한 초경량 블록체인 구조라는 MINA 고유의 강점이 최근 웹쓰리 확장성과 관련된 subnetwork 구축 트렌드와 맞물려 재조명받고 있죠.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솔루션들과의 기술적 호환성 강화 논의도 일부 진행 중이라는 루머도 시장에 긍정적 자극을 주고 있는 배경입니다. 추가적으로는 업비트를 포함한 국내 거래소 내 거래 비중이 다시 증가세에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전엔 글로벌 거래소에서의 관심도가 주를 이뤘다면 현재는 국내 트레이더들 중심으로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다는 흐름도 관찰됩니다.
이는 한국 프리미엄 혹은 한국 주도 시세가 형성될 가능성을 열어두는 긍정적 시그널이죠. 아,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현재 미나코인은 기술적 심리적 바닥을 다진 이후 추세 전환의 갈림길에 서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백사십 원 후반에서 이백오십 원 부근 저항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이 구간을 거래량 동반으로 돌파할 경우 이백팔십 원, 삼백십 원 순으로 기술적 목표 가격이 설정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중간중간 일부 이익 실현 매물과 거래량 감소 구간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포지션을 새로 잡으시거나 홀딩 중인 분들은 이에 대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삼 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어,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이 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열 개 종목 중 여덟 개는 수익, 나머지 두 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예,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예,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예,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예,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예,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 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